안녕하세요, 더블디입니다. 자, 한 주간의 부산의 부동산 소식을 알아봅니다. 부산, 아, 네. 부산 주간 부산, 아, 부산, 아, 주간 부산 부동산 소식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할타님 모셨습니다. 할타님 안녕하세요.
像一棵海草，海草，海草，海草。
인사도 못하겠어. <laughs> 예.
더블디님, 항상 이 코너 있는데 아직까지 헷갈려.
어, 너무 헷갈려.
<laughs> 이거 좀, 좀 쉽게 바꿀까? <laughs> 우리 지금 엔지 엄청나게 냈습니다.
<laughs> 예.
<laughs> 예.
막 들고 이래요.
그렇습니다. 예.
예. 자, 오늘도 예, 부산 예, 부동산 소식 뭐 많습니까?
예. 예. 예, 오늘도 좀 저번 주에 좀 많은 일이 일어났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오늘도 소식이 좀 있습니다.
네.
바로 시작하시죠. 예.
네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네.
첫 번째 광안 이 구역 소식입니다. 한창 핫하죠. 예, 엄청 핫합니다.
음.
지금 에스케이 그 광안 드파인인데 분양을 앞두고 있죠.
드파인. 네네.
뭐 당장은 못할 것 같고 뭐 하반기 뭐 구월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조합원 동호수 추첨 들어갑니다.
네. 네. 오.
예, 동호수 추첨 들어가는데 여기가 유월 팔일 이번 주 토요일 날 들어가거든요.
예, 예. 오. 아, 이번 주 토요일.
예, 예, 예.
곧이네요.
곧입니다.
예.
토요일 날 들어가는데 타입별로 층 배정이 달라요.
예. 예, 예. 예.
예, 어떤 타입은 오 층 이상 배정도 있고 어떤 타입은 무조건 십칠 층 이상 뭐 배정도 있고 십육 층 이상 배정도 있고 다 달라.
오. 예. 예, 예. 예. 네. 오.
그리고 어떤 타입은 간평이 높으면 몇 층 이상, 간평이 낮으면 몇 층 이하 뭐 그런 것도 있고 한데 조합원님들하고 조합하고 이거 가지고 약 계속 의논 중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음. 어. 아. 네네.
계속 건의를 하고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그렇게 이제 계속 의견을 조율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네, 예. 예. 음.
그래서 제가, 저는 뭐 조합원이 아니니까 자세히 모르는데 어쨌든 사건 사고 없이 조합원님들 동호수 추첨 무사히 잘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니까. 네네. 네. 예. 아, 예, 예.
그리고 일반 분양자들을 생각하신다면 좋은 층수 좀 많이 남겨주세요.
예. 네네.
<laughs> 예.
<laughs> 이 기대하는 분들이 많아.
예. 예.
지금 일반 분양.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첫 번째 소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예. 하여튼 다음 소식도 있습니까?
예, 다음 소식입니다.
네.
덕천 삼 구역 구역 지정 신청 소식이거든요.
오, 예, 예.
여기가 제가 왜 이걸 소개해드리냐.
네네.
속도가 엄청 빠른 것 같아요.
어, 진짜 빠르네요.
사타 통과된 지 불과 엊그제거든요.
엊그제 같은데.
엊그제 사타 통과가 됐는데 벌써 구역 지정 신청이 들어갔어요.
오.
어쨌든 추진위원회가 굉장히 잘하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스피드 있네.
예, 재개발은 스피드가 생명이거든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렇습니다.
예. 빠른 게 최고다. 어.
예, 여기 뭐 입지나 이런 거는 우리가 또 지난 영상에서 다 얘기를 했으니까 찾아보시면 되는데 안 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여기도 부역대 신초 다 들어가 있는 그런 입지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어. 음. 다 들어가 있다. 예, 예.
브랜드는 아직 안 정해졌지. <laughs> 브랜드 안 정해졌는데 보통 한 일 군 뭐 기대 안 하겠습니까?
아, 브랜드가 안 정해졌는데. 아, 네.
여기도 세대수가 천육백 세대가 넘거든요.
아, 네네.
대단지입니다. 그리고 초등도 조금 떨어져 있는데 거의 초품화급이다.
초등. 예.
예.
아, 조금 떨어지면 거의 붙어 있다.
그렇습니다. 예, 조금 떨어져 있습니다.
아, 거의 붙어 있다. 예.
그래도 너무 가까워, 초등이. 그래서 괜찮은 입지이고 뭐 괜찮은 것도 있고 단점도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뭐 아쉬운 점도 있죠.
단점도 있다.
그래서 혹시라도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문의하시면 됩니다.
예, 예. 네네. 예.
저희가 이런 얘기를 왜 하냐.
예, 예.
유튜브에서는 모든 걸 다 솔직하게 얘기를 못해요, 사실.
네네.
그래서 왜 얘기를 못하냐, 유튜브라도 얘기를 해달라 하시는데 유튜브 운영해보시면 안 된다.
네네. 네. 예, 예.
<laughs> 그게 얼마나 힘든 건지 운영해보시면 알아요. 예.
예.
구축 아파트를 구축이라고 얘기해도 욕먹는 그런 시대거든요.
예.
그런 자세한 소식을 알고 싶으면 뭐 저, 예, 전화 주시면 됩니다.
예, 예. 상담 주시라. 예.
부담 가지, 절대 부담 안 가지, 안 가지셔도 됩니다.
예, 예.
예.
또 다음 소식 있습니까?
문현 일 구역이랑 중동 오 구역이랑 두 개 다 건축심의가 통과됐어요.
어. 어. 어, 축하드립니다.
예. 뭐 특히 문현 일 구역 같은 경우는 저희가 몇, 몇 번 다뤘죠.
문현일구. 오.
지금 소송 중에 있고 뭐 그랬는데 그래도 조합은 꿋꿋하게 불, 불도저처럼 갈, 갈 길을 간다.
다뤘습니다. 네. 예. 그 와중에, <laughs> 그 와중에 밀고 있다. 야.
예, 그렇게 지금 돼 있고, 중동 오 구역도 예, 지금 통과가 됐습니다.
예, 예. 중동구역. 야, 근데 할타님, 저기 보면 심의 결과에 조건부 의결이라고 적혔는데 좀 뭐 조건 달았습니까?
예. 이렇게 결과가 나오면 이게 통과인지 <laughs> 이게 뭐 조건을 해줘야 통과인지 무슨 조건인지, 조건이 안 되면 야, 이 통과 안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하는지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아.
음. 오. 그렇죠. 예. 음. 네네. 제가요. 내가 헷갈려.
더블유님 헷갈리면 항상 많은 분들이 헷갈리는 거지.
어. 그렇지.
많은데
저게 무슨 통과인가 아닌가 모르겠어, 나는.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예.
통과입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laughs> 아, 저거는 통과라 보면 되네요. 예.
원안 뭐 통과가 원안대로 뭐 의결됐다, 원안 의결, 뭐 원안 통과 그런 것도 있고, 뭐 조건부, 조건부 통과도 있고 뭐 그렇게 한데 있어요.
음. 음. 네네. 어. 아, 원안 통과라는 게 있어요? 어.
그대로 통과되는 거지.
어.
근데 그대로 통과되는 건 정말 힘든 거예요.
아, 예.
보통 조금 조건을 답니다. 뭐 이걸 조금 더 보완해라 다는데 수정하기 어려운, 조건을 맞추기 어려운 큰 문제면 통과 자체가 안 되죠.
예. 음. 네네.
조건부 의결 자체가 안 되지.
아, 예, 예.
그래서 이거는 거는 비교적 쉽게 수정할 수 있는 거, 보완하면 되는 거, 그 통과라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아, 보완하면 되는 거. 거의 통과라 봐야 된다.
예, 그렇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예, 하나 배워갑니다.
예. 문현 일 구역은 문현 이마트 근처에 사람들이 이제 많이 알죠.
예. 네네. 네.
많이 알기 때문에 또 우리가 또 몇 번 다뤘어.
네. 다뤘죠?
중동 오 구역은 처음 다루기 때문에 어디 있는지 설명을 좀 드리면, 중동 오 구역이 어디 있냐?
예, 예. 네, 예. 예, 예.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있는데 여기 중동 여기 있어요.
예. 예, 예. 아, 여기 바로 근처에 있다.
예, 중동 여기 근처에 있고, 이 오산공원 뭐 근처에 공원 있고, 어, 해운대 그 레, 래미안 해운대 옆입니다.
어, 어. 어, 공원 있게. 예.
바로 옆에 해운대 로데오 아울렛.
어, 어.
어, 예, 예, 그렇습니다.
어, 로데오 아울렛 바로 근처에 있구나. 예, 예.
근처에 요, 요 입지로 돼 있습니다.
어, 위치 괜찮네.
예, 여기가 그 디엘이엔씨거든요.
예. 네. 어, 네네.
여기가 중동 오 구역이 사람들이 또 중동 오 구역 하면 잘 몰라.
네네.
근데 오산마을 재개발하면 또 잘 아시거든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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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예.
예.
그래서 오산마을 재개발이고 여기가 이제 디엘 이엔씨로 아크로 뭐 지금 현재 또 계획하고 있죠.
예. 네. 아, 그러예요?
예.
야.
해운대는 입지가 또 좋으니까, 인기가 좋으니까 또 해운, 아, 이 말하면 또 다른 구 사람들 삐낄라나 모르겠는데 해운대 계신 분들은 자꾸 이제 고급을 원하시니까, 예, 그렇게 돼 있고, 여기가 천백사십구 세대 지금 돼, 돼 있습니다.
예, 예. 네. 아, <laughs> 예. 예, 예. 고급을 원한다. 아, 예.
그 중에 조합원이 구백오십 세대죠.
음. 네. 와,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여기.
예. 할타님 다음 소식 또 있습니까?
다음 소식도 광안 육 구역 소식인데 여기도 비교적 빨리 구역 지정 신청이 들어갔어요.
네. 오, 광안 육 구역. 음, 오.
예, 광안 육 구역도 구역 지정 신청이 됐습니다.
와, 빠르다.
예, 여, 예, 여기도 근데 여기가 사타 접수하고 나서 통과까지가 좀 오래 걸렸어.
광안 육 구역 빠른 것 같아요, 진짜. 예. 어.
아까 덕천 삼 구역은 사타 통과도 빨리 되고 다 빨리 됐는데 여기는 사타 통과가 조금 오래 걸렸거든요.
네, 네. 어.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예, 근데 여기가 사타 접수를 이제 이십이 년 사월에 하고 사타 통과가 이십사 년 삼월에 됐어요.
어. 네네. 어.
조금 오래 걸렸지, 사타 통과가.
음, 음.
근데 여기가 구역 지정 신청은 굉장히 빨리 비교적 됐습니다.
빠르게 했네. 예. 예, 예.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도 알려드렸는데 뭐 그런 의문이 있을 거예요.
네. 예.
중간에 수영 아파트 여기 있지 않습니까?
수영 아파트 중간에 비어 있잖아.
예. 예. 그래서 저번 영상에 수영 아파트 주민들은 광안 육 구역 편입을 원한다.
예. 예. 원하지.
현수막도 막 걸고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렇게 해서 아니 이거를 포함해서 구역 지정 신청이 들어갔는지 이게 계속 빠져 있는지 궁금해서 한번 알아보니까 일단은 빠졌습니다.
예. 네네. 예. 예. 아, 같이 안 했네.
예, 일단은 빠졌고 뭐 차후에 뭐 협의를 해서 뭐 광안 육 구역에 시너지가 되고 이익이 되면 뭐 하겠다 뭐 그런 입장이신데 어쨌든 그건 우리가 관여할 바는 아니죠, 사실.
예. 네네. 네네. 어. 예, 예. 어, 그렇지.
예, 관여할 바는 아니고 어쨌든 뭐 수영 아파트나 광안 육 구역이나 서로서로 이익이 되는 선에서 잘 협의를 잘 하셨으면 좋겠고 팩트는, 팩트는 아직 안 들어갔다.
예. 예. 네. 네네. 그러네요. 예. 아직 편입 안 됐다.
예, 편의 이거를 빼고 구역지정 신청이 들어갔다. 그게 일단은 팩트입니다.
어, 예.
예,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또 다음 소식 있습니까?
지난주에 세 개가 분양을 했어요.
네. 예.
그 범일 일편안이죠.
어, 맞아요.
국제금융시티. 그거랑 그 다음에 대광로제비앙, 동네 사적공원 대광로제비앙 그거 분양을 했고, 그 다음에 우리 그렇죠.
예. 음. 예, 예. 양정삼.
분석 영상 올렸죠.
예. 예. 예, 예.
올렸는데 저희가 양정삼, 그 양정 롯데는 분석, 분석 영상을 올렸는데 나머지는 안 올렸어.
네. 네네. 안 올렸지요.
그래서 이제 우리 주간 코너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예.
왜냐?
네.
따로 하기에는 좀 부담스럽거든. <laughs> 예, 그래.
<laughs> 아, 그래서 이 코너에서 그냥, 예, 간단하게.
예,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간단하게. 예, 예.
자, 먼저 동네 사적공원 로제비앙, 이 아파트는 우리가 예전에 명륜 아이파크 이 차 영상에 보면 거기 설명을 한 부분이 있어요.
예. 네네. 예전에. 어, 한, 한 집 줍쇼.
입주민이, 예, 그렇죠. 한 집 주십시오.
한 집 줍쇼.
예, 입주민이 설명한 부분이 있어요.
어. 예.
그 부분 잠시 보시겠습니다.
공원 일몰제라고 한참 말 많았지 않습니까? 여기도 이제 대상자가 돼서 칠십 퍼센트는 공원으로 우리 시민들이 이용하게 해주고 삼십 퍼센트는 인간이 개발하게 해주는데, 여기 한 천삼백에서 천오백 세대 아파트가 들어옵니다.
아, 예.
어, 예, 잘 봤습니다.
<laughs> 예.
예, 예.
거기서 말씀하시는 게 공원 일몰제라고 해서 이십 년 동안 공원을 개발 못해서 일몰이 돼버렸어.
어, 어. 네네.
그게 날아가 버렸어.
어.
쉽게 말해서.
예.
그래서 그걸 다시 개발하는 건데 대광건설이랑 동래구랑 이렇게 같이 해서 개발하는 거거든요.
네.
쉽게 말해서 무슨 소리냐?
아, 그렇구나. 예.
공원 부지입니다. 거기가.
공원부지.
공원 부지니까 굉장히 저렴하지 않습니까?
예.
땅이.
그렇죠. 그렇죠.
일반 아파트 부지는 비싸요.
예.
비싼데 공원 부지니까 굉장히 싸.
예. 음.
그거를 대광 로제비앙에서 그 땅을 아파트를 짓는 건데, 그러면 특혜지.
네. 예. 어.
어떻게 보면 싸게 너가 지어라 특혜지.
그러네요. 네네.
그래서 대광 로제비앙에서 아마 삼십 퍼센트 정도는 아파트를 짓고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는 공원을 만들어야 돼.
네. 네.
그래서 대강 로, 대광 로제비앙에서 나머지 부지를 공원을 만들어 줘야 돼요.
아. 네네. 네네.
그런 식으로 상생해서 개발하는 사업입니다.
어, 그렇구나. 네네네.
예.
아, 그렇구나. 민간에서 공원까지 개발해주면서 자기도 이익을 얻는 그런 구조네요.
그래서 예, 서로 서로 이제 주민들도 공원이 생기니까 좋고, 예, 뭐 정부 입장에서도 돈 안 들여서 좋고, 막 하여튼 뭐 그런 거 같아요.
예. 좋지, 좋지. 예. 네. 그러네요.
그래서 검색해 보시면 민간 뭐 공원 특례 사업 막 그런 거, 그런 거거든요.
예. 네네. 어.
그래서 그런 사업 형태입니다.
오. 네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분양을 한 거지.
네.
분양을 했는데 저는 이제 판단하기에 이거는 이 공공 성격이 좀 강하잖아요.
네네. 그러네요.
공공 성격이 강하고 그만큼 부지도 좀 싸게 했고 했기 때문에 분양가가 엄청 높을 거냐.
어. 싸게 해야 되는 거 아이가?
그러니까 그렇게 안 높을 거다 생각했는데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예, 예. 예.
분양가가 얼마냐. 뭐, 뭐 모두가 다 분양가 관심이 있으니까 분양가가 얼마냐.
네네. 예, 예. 네네.
저희는 항상 분양가를 국평 기준으로 하죠.
국평 팔사.
팔사 타입.
아, 예.
예, 팔사 타입 기준으로 일 층이 칠억 이천도 있네요.
네. 칠억 이천.
칠억 이천부터 비싼 거는 십일 층 이상 칠억 구천사백이야.
어. 와, 칠억 구천사백.
예, 그래서 여기에 뭐 확장비나 뭐 이것저것 넣으면 뭐 에어컨도 달아야 되고 하면은 팔억이 이제 넘어가는 거죠.
와. 예. 예. 예, 예. 예, 예.
넘어가는 건데 저희가 분양가를 항상 분석할 때 이 분양가가 적정한지 어쩐지 분석을 할 때 항상 봐야 될 게 그 인근에 그 동네 시세가 얼마인지를 보면 됩니다.
예. 예. 네. 예. 네네. 아, 그러네요.
예, 바로 옆에 명륜 아이파크 이 차가 있어요.
이 차.
이 차가 있는데 명륜 아이파크 이 차가 육억대입니다.
네.
육억대. 예.
아, 많이 싸졌네. 어.
지금은 명륜 아이파크 이 차만 많이 싸진 게 아니고 다 많이 싸졌죠.
아, 다, 다 싸네.
다 저렴하죠.
그렇죠.
그래서 분양가가 좀 비싸게 느껴지는 거예요.
어, 예, 예.
느껴지는 건데 뭐 이억 이상 비싼 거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아, 차이가, 차이가 엄청난데?
그래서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억이 차이 나기 때문에 그러면 명륜 아이파크 이 차가 다시 올라갈 건지 안 그러면 여기가 계속 미분양 상태로 될 건지 그걸 지켜봐야 되는 거죠.
예, 예. 네. 네네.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 분양한 게 이편한 세상 범일입니다.
예, 예. 예, 예. 어, 네네.
국제금융시티죠. 우리 한번 임장 갔었잖아.
가셨죠?
갔는데 거기도 제가 분양가를 얘기를 했어.
네네. 네.
이천삼백 정도 될 거다.
네네네.
이천삼백입니다.
어, 이천삼백 정확하게요?
<laughs> 그렇습니다. 이천삼백 정도 나왔어요, 분양가가.
와, <laughs> 진짜.
예. 더블유님, 자료하면 또 넣을 거죠?
예. 아, 넣어야지, 넣어야지.
넣지 마.
자랑을 해야지.
아니, 넣지 마.
아, 이 사람 진짜.
그거. 아니, 넣지 마. 진짜. 그 꼴보기 싫어한다니까, 사람들이.
넣을 겁니다. 넣을 겁니다. 넣을 겁니다.
아, 꼴보기 싫어해.
넣을 겁니다.
지금 얼마에 하겠습니까?
뭐, 한 이천 안 하겠습니까, 또?
<laughs> 지금 현재 얘기 나오는 게 이천삼백 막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예. 어.
어쨌든 제가 그럼 왜 말씀드리냐. 정보는 많아.
예.
정보의 홍수 시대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그 정보가 대도 안 한 정보도 있고 <laughs> 그런 게 많아.
음. 어, 맞아, 맞아.
그래서 그거를 저는 선별을 하거든요. 그리고 또 약간 또 내가 또 지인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어쨌든 그렇습니다.
음. 네네.
이천삼백인데 자, 여기도 보시면 분양가가 비싼 거는 이제 약 팔억이 조금 넘어요.
네. 네네. 음. 네. 오.
팔억이 조금 넘는데 자, 아파트를 내가 분양을 하겠다, 내가 청약을 하겠다 할 때 분양가도 보고 뭐 타입도 보지만 항상 명심하셔야 되는 게 이 타입이 뭐가 남아있는지.
예, 예. 예. 네. 네. 네네. 음. 네네.
재개발은, 특히 재개발은 조합원들이 좋은 거를 많이 가져가거든요.
그러네요.
어쩔 수가 없이 자기 조합원이니까 좋은 거를 가져가고 나머지는 이제 분양을 하는데, 그래서 저희가 양정 롯데 때도 A타입은 고층이 별로 없다, 조합원들이 많이 가져갔다, 고층을 원하면 B타입을 하셔라, 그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네. 음. 어, 맞아요. 어. 그러네요. 예, 예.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보시면 자, 여기가 내동이지 않습니까?
예. 예.
내동.
예. 네.
내동인데 이렇게 이제 동이 네 개가 있어요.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백사 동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오피스텔이죠.
예. 네네. 네네.
오피스텔을 쭉 이렇게 해놨고, 그 다음에 이제 동호수 배치도인데 팔십사 에이 타입을 예를 들어서 팔십사 에이 타입, 요, 이 보라색이 이 색깔이 팔십사 에이 타입이거든요.
음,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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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일반 분양물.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 개도 없어요.
아, 없네?
육, 육 층 이상은 하나도 없어. 이것도 하나도 없고, 이 동도 하나도 없고, 팔십사 에이 타입은 육 층 이상 하나도 없습니다.
어, 어, 예.
그거를 아시라는 겁니다. 예.
아, 예.
육 층 밑으로 분양을 하는데 분양가가 뭐 팔억 정도다.
네. 네.
그걸 아시면 돼요.
아, 그러네요.
예. 그렇게 판단하시면 되고, 유튜브 상에서는 자세히 얘기를 못합니다.
예, 예. 예.
못하는데 저희가 대광 로제비앙이랑 이 범일 이편한이랑 이 두 개를 말씀드렸는데 통틀어서 말씀드리면, 자, 분양가를 측정할 때 측정, 분양가를 어떻게 측정하냐.
네네. 네네. 네, 예. 네. 예. 네.
재개발 아파트 같은 경우는 조합원 우선입니다.
네네.
조합원 공사비가 너무 많이 오르니까 조합에서도 조합원들 추가 분담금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가능한 분양가를 많이 할 수밖에 없죠.
음. 네네.
그런 식으로 분양가 측정을 하고, 대광로제비앙 같은 경우는 조합원이 없어.
네. 어, 그러네.
여기는 민간공원 특례 아파트거든요.
어.
그래서 시공사 시행사가 알아서 이제 분양가를 정하는데 이분들이 과연 왜 팔억에 분양가를 정했겠냐.
네네. 네네. 해, 어, 팔억.
요즘은 데이터가 많아. 빅데이터가 엄청 많거든요.
예, 예.
요즘은 그런 에이아이들이 또 활동을 하잖아. <laughs> 그래서 분양가를 예측을 하는 거죠.
네네.
이분들은 당장의 완판보다도 시간이 쭉 지나면 결국 완판될 거다.
네네. 예, 예.
그거를 보고 이제 분양을 하는 겁니다. 그런 분양가를 정하는 거죠.
네네. 그러네요.
그렇게 해서 최대한의 수익을 얻고자 하는 거죠.
음. 네네.
당연하지. 민간기업이니까.
네네네.
뭐 봉사단체도 아니고 그렇게 해서 최대한 수익을 이제 뽑으려고 하는 건데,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이거를 내가 사겠다 말겠다, 당첨을 그러니까 계약을 하겠다 말겠다 하는 게 실거주면 좋습니다.
그렇지. 네. 네. 실거주면.
그렇죠. 제가 범일을 좋아하고 범일이 생활권이고 꼭 범일에 살아야 된다.
네. 네네. 어, 음, 음.
범일 살아야 되는데 브랜드에 또 새 아파트니까 살고 싶다.
그렇지. 어, 좋지, 좋지.
그런 건 좋지, 사실. 좋지. 근데 내가 항상 얘기하는 게 투자로는 고민해봐야 된다.
어. 아, 우리가 투자한 사람들은, 예, 조금 고민해 봐야 된다.
예. 고민해봐야 된다.
어, 예.
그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분양권 투자가 메리트가 굉장히 많이 없어졌어요.
아,
예전에는 분양한다 그러면 피가 당첨되자마자 피가 많이 붙었어.
어, 네. 그래, 맞아요.
그러, 그렇게 해서 뭐 초피를 주고 사도 계속 시간이 지나면 피가 더, 더, 더 많이 붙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투자를 많이 했는데 지금 분양가 자체가 비싸요.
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비싸네.
인근 시세보다 더 비싸게 분양을 해버려. 항상.
그러네.
예전에는 자, 예, 예를 한 개 들게요.
예전에는, 예.
예전에 이천십오 년도에 해운대 자이 이 차가 분양했어.
네네. 어, 예, 예.
해운대 자이 이 차. 그 해운대 자이 이 차가 팔사 타입 분양가가 사억이었습니다.
예.
사억.
아, 예, 예.
사억이었는데 그 당시에 해운대 자이 일 차가 실거래가가 사억 중반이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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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주변 아파트보다 더 싸게 분양을 해.
어, 그러네.
그러니까 먹을 게 엄청 많은 거지.
예.
왜냐하면 여기 신축이니까 신축빨도 있지.
아, 예, 예. 그러네.
주변 아파트보다 더 싸게 분양했지.
그렇지.
그러니까 더 먹을 게 많으니까 그때는 이제 분양권 투자를 굉장히 많이 했죠.
아, 예, 예.
그리고 계약금만 넣으면 되니까.
아, 피만.
안 그렇습니까? 피만 좀 주고 계약금만 넣으면 중도금 다 되죠.
예.
이래 하니까 투자하기 쉬웠어요.
아,
근데 지금 너무 비싸. 이 분양가 자체가 너무 비싸.
그렇군요.
지금은 저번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전부 이천 이상입니다. 그래서 뭐 혹시라도 뭐 이천 밑으로 나오면은 <laughs> 어쨌든 어쨌든 그런 이제 상황이 있어서 분양권 접근하실 때 항상 실거주 위주로 접근하셔야 되지 않겠냐.
네네. <laughs> 예. 네네. 네. 아, 예.
투자도 좋아. 투자도 좋은데 제가 그러면 이런 말, 말씀들을 많이 하겠죠.
네네. 예.
야, 그거 어차피 시간 지나면 다 완판되고 피 올라갈 거다.
어, 네네. 예, 예, 예.
피 붙을 거다.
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고 접근들을 많이 하시는데 여기가 팔억입니다.
네. 네네.
팔억.
예.
이것저것 넣으면 팔억 오천도 되는 거죠. 예, 팔억 오천도 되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왜 자꾸 재개발 재개발 얘기하냐.
네네. 네네.
여기보다 입지가 좋고 이제 철거도 하고 있고 그런데도 육억도 안 해요.
어.
오억대도 많아. <laughs> 피 포함해도 오억대도 많아.
어.
그러면 이미 내가 팔억 주고 팔억 넘게 주고 사는 거라 입지가 더 좋은데도 불구하고 육억도 안 하는 데라 내가 투자를 했을 때 어디가 더 수익을 많이 볼 확률이 높냐는 거죠.
맞아, 맞아. 예, 예. 네. 네.
예.
아.
그렇다고 재개발이 내가 육억대 오억 밑으로 물건을 산다.
네네. 네. 네.
그럼 오억 밑으로 들어가냐?
네.
그런 것도 아니잖아. 요즘 이주비 대출 다 나오니까 뭐 백 퍼센트도 나오고 하니까 뭐 이억 초반 뭐 그런 거만 있어도 돼 사실.
그렇죠. 맞아요. 네네.
그래서 그렇게 따지면 차라리 분양권보다는 다른 시장이 더 메리트가 있지 않냐.
음. 음.
그걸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야. 근데 불인이 분들은 그 이주비 대출 요런 거가 나오는지 잘 모르고 온리 매매가만 보니까 예, 부담이 클까 생각하는데 따지고 보니까 아, 먹을 게 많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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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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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투자는 가능성을 봐야 돼요.
예. 예.
그래서 싸게 사야 돼.
네네. 어.
싸게 사서 푹 있다가 푹 익혀서 비싸게 팔면 됩니다.
푹 익혀서. <laughs> 예.
그게 바로 투자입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부분이 그 부분입니다.
예.
예.
예. 그 주간 부산 부동산의 소식을 전하는데 오늘 굉장히 뭔가 분석이 많았네요.
예. 제가 더블유님 자꾸 이거를 좀 싫어하시는데, 촬영 시간 길어진다고 싫어하시는데, 이거 다 소식입니다. 분야가 소식이잖아.
아, 편집 너무 귀찮아.
<laughs> 분야가 소식이잖아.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예.
제가 소식만 전해드리기보다도 이런 분석을 조금씩 넣음으로 해서 보시는 사람들도 소식만 전해주는 게 아니고 뭐 할타가 뭐 옳은 소리를 하든 뭐 뻘 소리를 하든 할타가 말하는 게 안 맞다.
아, 예. 예. 예, 예. 어.
아, 다른 소리 안 내가 내 생각이랑 전혀 안 맞다 하시면 안 보시면 되거든.
어. 예, 예. 아, 예.
그런데 제 생, 제가 말씀드리는 거에 그래도 좀 들을 만하다 하시는 분은 계속 들으시니까 또 이런 분석도 넣어드리는 것도 좋아하시거든요.
예. 예, 예. 네네.
그래서 저는 꾸역꾸역 합니다. <laughs>
저는 편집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상당히 보람이 되기 때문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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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자, 그걸로 보상받는 거라고 생각하고 소식은 여기까지인가요?
예. 끝났습니다. 예.
아, 여기까지.
예, 끝났습니다.
예, 예.
예.
오늘도 알찬 그 내용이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부탁드리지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 주시고요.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 할타님 공인중개사입니다. 어, 부동산에 대한 어, 고민이나 매도, 매수 이런 거 고민하고 계시면 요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대면 상담이 가능합니다. 방문 상담이니까 예, 저한테 예약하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더블유님, 저희가 방송에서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음. 예. 네.
제가 중개사인 것도 모르고, 그리고 제가 매물을 중개하는 것도 모르고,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왜냐하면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어 그러면 이거 사고 싶은데 혹시 할타님도 이거 중개하십니까?
예.
이렇게 여쭤보시거든요.
그 우리가, 우리가 그거 맨날 말하는데도, 오.
그래서 모르시니까, 모르시고 우리가 항상 이렇게 방송만 하니까 헷갈리시는 분이 있어서 언급해드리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이렇게 언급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우리한테 와서 사야 된다, 그런 건 아니라는 거 다시 말씀드립니다.
예. 네.
예.
공인중개사입니다.
예.
자, 그러면 다음 주에 또 마-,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